In the harbor. 너무 고민인데 슈카니까 슈카를 먹어보자.
좋아.
응.
와, 완전 슈 스타일이었네.
그래서 슈카잖아.
음, 완전 슈 스타일이잖아.
음.
오빠 잘 시켰네. 아, 오빠 센스. 최고, 최고.
슈여서 슈 시킨 건데. 소스 먹어보겠습니다.
그래? <laughs>
음.
맛있어?
음.
<laughs>
이미 여기까지 오면 향이 나. 음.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.
오, 딱이네.
음.
맛있어?
음. 이렇게 잘 시켰다.
오,
음.
이거 뭔가 토마토 소스인데 살짝 카레 느낌도 있고, 음, 살짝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고,
음. 맞아.
그리고 한국 스테이크랑 먹을 때 있는 소스 있잖아.
어, 그 맛도 나?
그 느낌도 있어. 응, 최고야, 완전. 오빠 오늘은 이제 한 시까지 거기 가고 배 타고 섬에 들어가서 구경하다가 이제 또 다시 배 타고 여기 돌아와서 서울에 가?
아니.
어, 어제 안 간 미피를 들렸다가
아, 미피카페? 여기서 얼마나 걸려?
한 시간.
근데 미피카페가 아래 아니었어?
아래.
그럼 또 서울 갈 때 올라가야 돼?
어.
괜찮아?
괜찮지. 그래도 왔으니까 슈 가보고 싶어 했던 카페는 가야지. 그리고 슈가 완전 눈 땡그레져가지고
아, 이런데 미피카페가 있는 줄은 상상도 못해서.
한번 찍어볼게. 얼마나 걸리는지.
응,
나 이거 먹으라고 준 거야? 뭐 있어?
응. 그럼 저는 배 타러 갑니다. 이거, 이거 거의 <laughs> 투피인데? <laughs> 투피샷. 저희 배 타고 외도 갑니다. <laughs>
이쪽에 앉을까?
응, 그러자.
제일 탈출구랑 제일 가까운 쪽이야.
응, 좋아.
출발할 때는 앉아있지. 이따가 돌아다니다.
자, 도착했습니다. 옆으로 뻗어있는 소나무, 뒤에 있는 소나무, 한 폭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저 바위 장소, 자, 바로 불로초가 있었던 장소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자, 저 바위 바랍니다. 지금 자, 들어가는 곳은 십자동굴 동쪽 굴. 자, 바닥 기창이 조금 보이지 못한 관계 너무 깊숙이 들어가.
아, 이 친구들 통과해서 이쪽으로 나왔다.
예. 외도 도착했습니다.
주말에 외도 보타니아 오면 이렇게 됩니다. 오늘 날씨도 안 좋고 비도 내리는데 뭐 돌이야? 신기하게 생겼다고?
나뭇잎
어, 그러네.
뭔가 광이 있어. 광이 나. 가짜 아니겠지?
광남.
가짜 같아.
사람이 엄청 많아요.
엄청 많아요. <laughs> 여기는 토토로야. 토토로가 나와.
토토로 마을.
응. 토토로가 나와요.
슈, 애니메이션 안 보는데 그런 건 지브리는
토토로는 생과 뒤로는 무서워서 처음 해봤을 때 울었어. 영화관에서. <laughs>
성인 돼서?
아니 아니, 애기 때.
애기 때? 성인 때 봤으면은, 성인 때 보고 울었으면은 아마 슈 모른 척 했을 거야.
우와.
어때? 이 소나무가 멋있지 않아?
그러네. 우와. 길이 너무 이쁘죠? 이게 제일 높은 데인가?
그런 거 같은데? 좀 더 가도 돼. 슈가 사람 어차피 다 가려. 하나 주세요.
네, 한 개예요? 예. 아, 이거 넣으시면 됩니다. 예.
바닐라밖에 없는 거지.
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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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고 싶은 건 없어?
조금 구매가 우리 거 저쪽에 있겠지? 조심해, 오빠 계단. 어, 자기야, 우리 거 왔다.
지서불람선 지세 이후.
이거 우리는 아닌 것 같아. 그냥, 그냥,
근데 이거 이쁜데?
음,
발 끼는 거, 팔 끼는 것도 있고.
음. 막 이런 거 아니면 이런 아예 없는 나시 같은 거?
음, 음, 그것도 좋다.
이런 게 또 어울릴 것 같아. 이거 엑스라지. 근데 그게 더 귀엽다. 이게 더 귀여워?
이거 디자인보다 이게 조금 더 유니크하지 않아, 근데?
응.
이걸로 해보자.
그래.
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.
응.
얼마? 사만 원?
응. 하나.
그걸로 하자.
아, 귀여워. 아, 귀엽네. 귀여워. 오빠 이거 너무 귀엽잖아. 저거가 없어요.
꿀떡이 턱받이야? 아, 이거 세 개가 세트구나.
응. 우와, 귀여워. 그대로 일어나 봐봐.
일 층으로 가자.
그래. 저희는 이제 서울에 올라갑니다.
차가 너무 많네.
너무 네.
밤 열 시인데.
아까 잘 갔었는데 차 갑자기 너무 막혀요. 한 시간에 집에 도착할까요? 마지막 교회인가?
응.
어? 맛있게 드십시오.
음, 맛있다.
오. 저희도 휴게소에서 밥을 먹어서 도착 시간이 두 시가 넘었습니다. <laughs>
너무 여유롭게 먹었나?
그래도 안전하게.
밥 먹고 나오니까 그래도 차 막힌 게 좀 뚫렸네.
그러네. 빨간색도 많이 없어졌다.
아, 다행이다. 시원하게 가보자.
<laughs> 좋습니다.